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차량인데요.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트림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. 제가 이전에 십구 인치 휠을 보여드리면서 새롭게 실내 모습도 한 번 더 준비해드렸을 때와 마찬가지로 시트의 디자인은 기존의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시트 빼고 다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그리고 이 가운데 하얀 거 보이시죠?
잠깐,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?
걱정하지 마.
왜?
브이가드가 있으니까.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.
디스플레이는?
그것도 브이가드지.
브이가드?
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.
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?
궁금하면 검색해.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.
자, 아무튼 저게 무엇인지는 일단 잠시 뒤로 밀어두고 실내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, 제가 영상 초반에 시트를 제외한 나머지가 전부 다 변경될 것으로 보인다 말씀을 드렸는데요. 대시보드 쪽은 뭐 가려져 있어서 어떤 게 변하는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눈에 보이는 부분은 도어 트림과 armrest 쪽에 변화가 눈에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armrest 변화 중 하나를 제가 가려 놓았는데, 일단 이게 뭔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플레오스가 적용이 되는지 저에게 물어보셨는데 아직 제가 눈으로 본 게 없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실내 위장막의 그 대시보드 부분이 저렇게까지 솟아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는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문제의 armrest 쪽인데, 제가 원래 여기를 모자이크로 가리려고 했는데 이게 모자이크를 처리를 하니까 뭔가 더 이상하고 그리고 뭔가 살짝 보이는 느낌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가려놓기는 했는데 아무튼 저 자리에 뭐가 있냐 어, 궁금하시죠? 오빠님이 최근에 올리셨던 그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정보를 말씀해 주시는 영상을 보면 그 엔진 스타트 버튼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는데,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그게 사실이었어요. 그게 위치가 어디냐면 아시겠죠? 그리고 시동을 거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죠. 지문 인식으로 거는 것도 있는데 그거 역시도 예, 무튼 저는 어디 들어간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. 그냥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 아무튼 오늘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차량 캘리그래피 트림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